자, 그럼 봅시다. 이백오십육 페이지 이야기할 차례죠? 이백오십육 페이지. 어, 자, 우리가 이제, 어, 정책 과정에서, 어, 정책 결정이라는 과정을 이야기를 하죠. 정책 결정을. 근데 이제 정책 결정은 이제 정책 분석을 있죠. 어, 포함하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책 분석은 <clears throat> 정책 결정을 있죠. 포함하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그러면은 전 시간에 이제 정책 결정의 과정은 가장 먼저 있죠. 문제를 어떻게 해야 돼? 인지해야 된다라고 그랬죠. 자, 문제를 잘못 인지하면 목표나 있죠. 수단이 잘못 선택되게 돼. 그러면은 정책이 있죠. 아무런 어떤 효과를 거둘 수가 없게 되게 되는데, 이러한 정책의 오류를 뭐라고 그랬어요? 삼종의 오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지. 삼종의 오류는 어떤 걸 잘못함으로써 유발된 오류야? 문제 정의를 잘못함으로써 유발된 오류를 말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일종의 오류, 이종의 오류는 뭐와 관련된 오류라고 그랬어요? 수단 선택과 관련된 오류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 대한 명확한 있죠. 정의가 이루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정책에 나가야 될 기본적인 있죠. 방향을 설정해야 되는데, 이 정책이 있죠. 나가야 될 기본적 방향을 뭐라고 하냐면 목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돼요. 그다음 목표 설정 다음에 이루어지는 과정이 어떤 과정이라고 그랬어요? 대안을 탐색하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했었죠. <clears throat> 대안을 탐색해야 된다. 그래서 가급적 있죠. 많은 대안을 탐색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탐색된 대안 자체를 어떻게 해야 돼? 비교하고 평가해야 되죠. 비교하고 평가하기 위해서는 평가에 대한 있죠. 어떤 게 있어야 돼? 기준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하겠어요.
그래서 대안에 대한 비교평가 기준에는 이제 어떤 기준이냐면 소망성 기준이라는 것과 실현 가능성 기준이 있다라고 이렇게 하게 됐고요. 소망성 기준은 정책 목표가 의도하는 기준을 말한다. 그 다음에 실현 가능성 기준은 그 대안을 선택했을 때 과연 성공할 수 있느냐의 기준. 이것을 실현 가능성 기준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대안을 비교하고 평가를 해야 된다고 그랬죠. 대안을 비교, 평가해야 돼요. 대안을 비교 평가하는데, 대안을 비교 평가하는 데 있어서 결과 예측이라는 것이 있죠. 전제돼 있어야 돼요. 자, 여기에서 있죠. 대안을 비교 평가하는 것은 사전에 하는 거야, 사후에 하는 거야? 사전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있죠. 예측이 전제돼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결과 예측에 있죠. 기법은 크게 세 가지 측면으로 나눠진다라고 그랬죠. 어떤 측면이 있다라고 그랬어? 이론에 의한 예측과 그 다음에 연장적 예측과 그 다음에 직관에 의한 예측으로 나눠진다라고 이렇게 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여러분 책 이백오십삼 페이지에 이백오십삼 페이지에 보시면은 정책 대안의 결과 예측의 이론에 의한 예측, 그 다음에 연장적 예측, 그 다음에 직관적인 예측, 예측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보통 직관에 의한 예측은 시험 문제 있죠. 잘 나옵니다. 그래서 브레인스토밍이라든지 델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직관에 의해서 있죠. 이루어지는 예측이다 라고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직관에 의한 예측은 전문가들의 주관적인 있죠. 식견이나 판단에 의한 미래 예측의 방법이다 라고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직관에 의한 예측은 객관적 예측이야, 주관적 예측이야? 주관적 측면에서 이루어지는 예측이다 라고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 다음에 이백오십사 페이지에 보시면은 델파이라는 것도 이야기됐죠. 이백오십사 페이지에.
자, 델파이, 이것도 이야기를 했지. 자, 델파이는 미래를 예측하는 방법으로서 주, 전문가들의 주관적인 식견이나 판단을 이끌어내기 위한 방법인데 그 핵심은 뭐에 있다라고 그랬어? 설문지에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전문가들에게 설문지를 배포해서 전문가들의 주관적인 식견이나 판단을 이끌어내기 위한 방법, 이것을 델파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정책 델파이라는 것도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정책 델파이와 전통적 델파이의 차이점, 이것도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키워드 중심으로 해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정책 델파이와 전통적 델파이의 차이점이요. 그래서 전 시간에 여기까지 이렇게 이야기가 됐을 거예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보시면은 연장적 예측이라는 게 나와 있죠. 연장적 예측이요. 자, 연장적 예측은 어떤 예측을 말하냐면은 이것을 우리가 또 투사에 의한 예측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연장적 예측을 투사에 의한 미래 예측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연장적 예측은 이제 어떤 예측이냐면 과거에 어떤 경험적 자료를 토대로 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이러한 예측을 연장적 예측이라고 해요. 그래서 연장적 예측은 이런 예측입니다. 자, 봅시다. 제가 할 일 없으니까 제 몸무게를요, 그치? 매일 육 개월 동안 재왔어요. 매일 육 개월 동안 이렇게 재왔어. 이게 지금 육 개월 전부터 있죠. 삼 개월 전, 그 다음에 한 달 전, 그 다음에 딱 이게 오늘의 제 몸무게야. 이 시점이. 자, 이건 지금 과거의 제 몸무게의 변화 데이터죠. 그치? 과거, 현재야. 그러면 이 데이터를 봤을 때 있죠. 제 한 달 후의 몸무게는 감소할 것이다 라고 예측돼요? 아니면 증가할 것이라고 예측돼요? 감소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측되지. 어떤 걸 보고 예측한 거야? 과거의 경험적 데이터를 통해서. 그치? 추세 자체가 있죠. 하향 곡선, 하향 추세 아니면 상향 추세야. 하향 추세이기 때문에 이 추세를 계속 연장해서 있죠. 예측하는 거예요. 이러한 예측을 어떤 예측이라고 한다? 연장적 예측이다 라고 이렇게 하게. 그래서 일기예보와 관련된 예측이 바로 이런 예측을 취하죠. 그래서 태풍의 이동 경로를 쭉 연장해서 어째 우리나라에 언제 있죠? 태풍이 북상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장적 예측은 과거의 경험적 데이터가 필요해요. 이 데이터의 해석을 통해서 미래 일정한 시점을 예측하는 이런 예측을 연장적 예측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식에서도 있죠. 마찬가지죠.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이 주가가 오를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를 예측할 때 차트를 분석해서 예측을 해요. 이 차트라는 것은 그 회사의 있죠, 주식 가격의 변화 추이를 그래프화해 놓은 거야. 그래서 그것의 해석을 통해서 있죠, 예측하는 이런 예측이 연장적 예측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예측 같은 경우에는 주관이 개입돼 있어, 배제돼 있어? 배제돼 있지. 그치? 어떤 것을 통해서 예측하는 거야? 과거의 경험적 데이터를 토대로 해서 미래 일정한 시점을 예측하는 이런 예측이 연장적 예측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시계열 분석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선형 경향 추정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런 예측은 과거의 경험적 데이터를 토대로 해서 미래의 일정한 시점을 예측하는 기법이다라는 거야. 세부적인 내용까지는 알 필요 없습니다. 연장적 예측이라는 내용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론에 의한 예측이 있는데, 자, 이론에 의한 예측은 이제 어떤 예측이냐면은 예견에 의한 예측이라고도 해요. 또는 법칙 발견을 통한 미래 예측이다 라고 이렇게 해야 돼요. 자, 봅시다. 여러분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있어 없어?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죠.